샬롬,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다니엘 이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그런 다음 다니엘은 아리옥에게 갔습니다. 아리옥은 왕의 명령을 받아 바벨론의 모든 지혜자들을 죽이라고 임명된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아리옥에게 말했습니다. 바벨론의 지혜자들을 죽이지 마십시오. 나를 왕 앞에 데려가면 내가 왕께 해몽해 드리겠습니다. 아리옥은 다니엘을 당장 왕에게 데려가서 말했습니다. 유다에서 온 포로들 가운데 왕께 해몽해 드리겠다는 사람이 있습니다. 왕이 다니엘 곧 벨드사살에게 물었습니다. 네가 무슨 꿈을 꾸었는지 말하고 그것을 해몽할 수 있느냐? 다니엘이 왕 앞에서 대답했습니다. 왕께서 물으신 왕의 꿈에 대해서는 지혜자도 마법사도 주술사도 점성술사도 결코 대답할 수 없습니다. 오직 하늘에 계신 하나님만이 그 비밀을 드러내실 수 있는 분입니다. 하나님께서 느부갓네살 왕에게 일어날 일을 제게 알려주셨습니다. 왕이 꾸신 꿈, 곧 왕이 침대에 누워있을 때 머릿속에 나타난 환상은 이렇습니다. 오 왕이여, 왕께서는 침대에 누워 마음속으로 앞으로의 일들을 생각하고 계셨습니다. 그때 비밀을 밝히시는 하나님께서 앞으로 일어날 일을 왕께 알려주셨습니다. 제게 왕의 꿈의 비밀을 알려주신 것은 제가 다른 사람들보다 더 지혜가 많기 때문이 아닙니다. 왕께 그 꿈의 뜻을 알려드려서 왕께서 마음속으로 생각하던 것을 왕께 알게 하려는 것입니다. 오 왕이여, 왕께서는 어떤 커다란 신상을 보셨습니다. 왕 앞에 빛이 찬란한 신상이 서 있는데 그 모습이 무시무시했습니다. 신상의 머리는 순금이고 가슴과 팔은 은이며 배와 허벅지는 청동이며 종아리는 쇠며 발은 쇠와 진흙이 절반씩 섞여 있었습니다. 왕께서 보고 계실 때 아무도 손대지 않았는데 돌 하나가 날아오더니 쇠와 진흙으로 된 신상의 발을 쳐서 부숴버렸습니다. 그러자 쇠, 진흙, 구리, 은, 금이 함께 산산조각 나서 여름철 타작마당 위에 겨처럼 되더니 바람에 날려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신상을 친 돌은 큰 산이 돼 온 땅에 가득 찼습니다. 아멘.
진실한 믿음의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서 보이신 것을 알게 된 다니엘은 왕의 명령을 받은 아리옥을 찾아가 왕을 뵙고자 청합니다. 왕 앞에서 다니엘은 바벨론의 그 어떤 지혜자도, 마법사도, 주술사도, 점성술사도 왕의 꿈에 대해 결코 대답할 수 없었지만 오직 하늘에 계신 하나님만은 그 비밀을 드러내실 수 있는 분이심을 말합니다. 사람에겐 비밀이고 신비이지만 하나님께는 그렇지 않습니다. 하늘의 하나님께서는 비밀인 그것을 우리에게 드러내시는 분이요 알려주시는 분이십니다. 특별히 다니엘에게 능력과 지혜를 주시고 그에게 밝히 보이신 것은 왕에게 그것을 알려 왕이 그 일을 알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그분의 뜻을 하나님의 주권적 섭리 안에서 세우신 세상의 지도자를 통해서도 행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을 통치하시는 한 방편이기도 합니다. 왕 앞에 나아간 다니엘은 바로 이것을 선포한 것입니다. 당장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급박한 상황이었지만 다니엘은 꿈에 대한 이야기는 잠시 뒤로 미뤄두었습니다. 그리고 말한 것은 그 꿈을 왕에게 보이신 분이 하나님이시며 그 꿈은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을 나타내 보이시는 것이며 그렇기에 하나님만이 그 꿈의 비밀을 드러내시는 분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주권과 위대하심이었습니다. 다니엘은 자신이 꿈에 대해 말하지만 이는 자신이 다른 사람들보다 더 지혜가 많기 때문이 아닌 바로 하나님의 섭리와 행하심인 것을 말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은 기도의 응답을 통해 놀라운 것을 깨달아 알게 되었거나 혹은 그 어떤 문제가 해결되었을지라도 그것은 나의 어떠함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아는 사람입니다. 내가 기도를 열심히 해서가 아니라, 내가 지혜롭고 잘나서가 아니라, 내가 그 응답을 받을 만한 사람이어서가 아니라는 것을 아는 사람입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임을 아는 사람, 하나님의 지혜요 능력임을 아는 사람, 그것을 드러낼 줄 알고 말할 줄 아는 사람이 믿음의 사람입니다.
여호와 내 목자시니 부족함 없으리라. 푸른 초장과 물가로 나를 인도하시네. 내 영혼 소생시키며 자기 이름 위하여 생명의 길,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도다.